대깨응 일이삼 님, 직업의 귀천을 매겼던 희대의 선동꾼 가세연. 전세계 아파트 경비들한테 사과해야. 아파트 경비 요즘에 그 경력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면 아파트 주민들의 이게 수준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파트 경비도 그걸 상대해야 돼서 고학력 퇴직자를 쓰니까요. 만만치 않아요. 아무나 못 들어가요. 김용호 와이프 딸 있는 가운데 성추행. 나는 지금 김용호 그 김한수 부부도 그렇지만요. 와이프하고 딸이 말려, 딸이. 와이프하고 딸 둘이 말리세요. 가족 정말 천벌받기 싫으면. 가세연 대놓고 댓글 삭제. 증거도 이미 변 대표님 카페에 게시가 되어 있다. 액티브 히어로 제로님, 변희재 전문 분야 탄핵 청산놓고 지금은 아니라고. 아, 이것도 가세연 무리에서 왔나 보죠? 김세의가 이거 설명한 영상이 있어요. 김세의가. 예, 김세의가 제대로 설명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진리튜브님 잘하고 있어요. 예, 아빠돼지님, 김희선이 예쁜 건데 예쁜 척 한다고 우기는 것처럼 이근은 잘난 건데 잘난 척. 아, 그쵸. 예. 아, 아, 그쵸. 잘난 건데 잘난 척 하는 건데. 잘나, 잘난 건데, 그러니까 잘난 건데 분야가, 분야가 특수하니까. 아니, 이근대위 같은 그런 경력 가진 사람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있습니까? 굉장히 특수한 분야잖아요. 그러니까 막 부럽고 막 시기하고 그런 게 아니고, 와, 이 사람은 정말 어떻게 저런 길을 갔을까? 이 사람한테 좀 뭔가 배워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게 정상이거든요. 부러운 것과 좀 달라요. 워낙 힘든 일이고 위험한 일이고 특수한 일이니까. 이걸 잘나서 시기한다? 이거 정신, 정신 이상자들이에요, 이건. 그러니까 본인들이 너무 못나서 막 매일 밤 막 거울 보고 막 머리 쥐어뜯고 이런 자들인 거죠, 이거는. 대깨형님 일, 이, 삼. 추가, 김세의는 이혼 이회 경력이 있음. 그거 굉장히 또 자랑스럽게 떠들었죠, 이혼 두 번. 다 알아요, 막 떠들어서 자랑스럽게. 지금은 솔로. 강용석 아버지가 사기죄로 징역 살다 사망. 예, 김용호 마누라 딸 있음에도 다른 여자를 성추행하였음. 자신들에게 불리한 댓글은 스패너들을 향해 모조리 삭제. 가세연 김용호 댓글을 삭제한다는 증거는 이미 변 대표 팬카페에 게시가 되었습니다. 예. 화려하네, 화려해. 아우, 셋 다 화려하네, 진짜 이거. 정봉주, 주진우, 탁현민, 김어준도 이런, 이 정도 아닙니다. 어, 걔들도 이 정도 아니에요. 진팡님, 변 대표님, 검찰의 태블릿 바이 하루빨리 해결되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딱 봤을 때요, 검사 의견서 보니까 끝났어요. 겁 잔뜩 먹고 어떻게 한번 버텨볼까? 예, 완전히, 예, 이미, 이미 이 싸움이라는 게 딱 붙어보면 알잖아요. 검사가 바뀐 검사 아닙니까? 의견서 딱 보는 순간에 완전 전의를 상실했어요. 그래서 칠월 오일 날 완전히 그냥 다 무너뜨려 버리겠습니다. 그때까지 엠바고예요. 주요 내용은. 디데이님, 팩트 진실 맛집, 미디어워치 변땅크, 승소 격하게 축하. 근데 안정권 따위한테 승소한 거 축하하는 건 제 명예, 명예에 먹칠이니까 <laughs> 그냥 그 얘기하지 마시고, 그 돈을 어쨌든 뭐 잘 쓰겠습니다. 도와준 사람도 하고, 이 태블릿 이제 뭐 초읽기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받아내는 거.
그러니까 그거 없다 그래도요, 우리가 받을 방법들이 있으니까, 예, 찾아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돈을 애국하는 데 잘 쓰겠습니다. 뉴스 뉴스 모사드에서 연락 <laughs> 그것도 있죠. 모사드. 야, 모사드 파리가 정식 유엔 직원을 유엔 팔았다고 희덕거리고, 와, 참 거짓말하는 애들이 뭘 하겠습니까? 변희재 대표가 아니 모사드 연락받은 거 그거 전화번호 공개하던지 아니면 사진 찍은 거 보여주던지, 모사드를 팔아야 하는 자들이. 변 대표가 이런 일에 힘을 쏟는 게 암울한 현재를 반영하는 듯합니다. 저도 굉장히 참, 야, 이 수준인가 정말. 어, 물론 판정례를 위해서는 필수, 필요한 수준이고 라고 생각합니다. 예. 박성진님, 예, 변 대표님 쓰레기를 치우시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우리 모두 응원합니다. 이발루션님, 변 대표님과 이근대위의 진실 시너지 대박. 사기꾼 대응법 솔, 소쿨, 예, 태블릿 진실도 곧 폭발하기를. 저는 어제 이근대위가 대충 그냥, 예, 얘들하고 손 털고 나가도 괜찮다 했는데 끝장을 보겠다는 것 같더라고요. 이분이 어제 무인 기질이 있어가지고 끝장을 보려고 가용석이 도망가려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언어를 어제 처음으로 격하게 썼잖아요. 그건 뭐냐면은 더 이상 도망갈 수 없도록 팍 쳐서 그 김세의가 또 튀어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 문인, 아니 근데 버지니아 군사대학이라는 게 김용원이 얘네들보다 공부 더 잘하신 분이에요. 공부도. 어, 뭐 싸움은 말할 것도 없고 공부도 훨씬 잘하신 분이에요. 그 가세연 무리들이 이근대위 집 찾아내가지고 쳐들어가자 그러는데 그 김용호, 강용석, 김세의 고릴라 네 명이 한꺼번에 쳐들어가도 제가 볼 때 이근대위가 일 분 안에 두 놈은 병원행, 두 놈은 관뚜껑 밑에 집어넣을걸? 거길 쳐들어가? 아까 봤잖아. 그 방글라데시 가서 경호하는 사람 집을 쳐들어가? <laughs> 무기 들고 들어가도 안 될걸? 우리 미디어워치에 그 안영환이라고 프로 격투가가 있는데 프로 격투가는 링에서 싸우는 사람 아니에요, 링에서. 근데 이근대위는 경호라는 거는 막 앞뒤 어디서 들어올지 모르는 걸 싸우는 사람이잖아요. 길거리 싸우면 더 세지, 셀 수도 있죠. 격투가보다도. 격투가는 딱 링에서 딱 붙어서 하는 거고, 경호는 뭐 옆에 뒤에서 덤비는 걸 막아야 되는데, 한번 가봐. 어, 넷이 한번 가봐, 이근대위 집에.
아빠돼지님, 탈출구 없이 답답한 우파월드에서 진실로 무장한 변 대표님이 싸워주셔서 늘 감사하고 든든합니다. 변은이 망극하옵니다. 대깨용 일이삼 님, 김용호가 이근 관련한 영상을 올릴 때마다 계속 좋아요 일 점 육만 이상 유지 중입니다. 이거 좋아요 늘려주는 업체한테 돈 주고 좋아요 수 인위적으로 늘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도 파헤쳐주세요. 김용호가 겁을 단단히 먹은 게 맞습니다. 그렇게 당당하면 댓글을 지우면 안 되죠. 댓글이라는 거는 자기 진실에 자신 있으면 지우지 않아요. 어. 인생 자체가 거짓이니까 진실만 보면은 막 무서워서 지우게 되는 거죠. H, 아, 케이에이치에이치케이님, 예, 상상초월 변 대표님만 믿습니다. 제이케이창님, 가세연 하청 모케이도 방송 초기에 최순실은 몇천억 돈 먹은 것 사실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사실이 아니라고 댓글로 항의하니 화를 냈습니다. 다 같은 패거리네 이거. 어, 완전히. 이 패거리에 김원수 씨가 개입해 있냐 아니냐 제가 묻고 있는 건 이거예요. 성우방님, 조금 여유가 생겨서 오랜만에 슈퍼챗입니다. 책 출판 기대됩니다. 아, 책 출판이 이게 지금 이 건 때문에 아, 진짜 책을 써야 되는데 지금 막 사방팔방 터지니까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이거 진짜. 대깨용. 근데 이 지금 이근대하고 김용호 이, 이 싸움이 지금 완전 거의 절정치 났잖아요. 이거 이때 안 막으면 큰일 나거든요 이거. 대깨용 일이삼 님, 가세연이 앞으로 이근 관련 생방송을 일부러 시사폭격 피해보려고 시사폭격 쉬는 날에 진행할 것입니다. 어떻게든 변 대표님 카운터를 피해보려고 하는 것 같네요. 정말 비겁한. 아, 이제 가세연은 필요 없고요. 저는 김원수, 박은하, 어, 저는 그쪽이니까 뭐 피하든 말든 알아서 해요. 난 그쪽이니까. 나는. 말뚝이님 탄핵무효. 아, 귀연강지님, 태블릿 사태로 가세연의 정체를 알았고 이근대위 사태로 가세연의 수준을 알게 되었습니다. 변 대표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김홍님 탄핵무효. 박진희님, 레드우드님, 트리퀄리스트포님, 신이 된 양 면죄부를 팔던 이들의 말로를 감, 김씨를 기억해야 할 겁니다. 아, 그쵸. 면죄부 팔던 자들. 예전 중세 때. 가세연은 소형 인민재판소와 다를 게 없습니다. 근데요, 제가 볼 때 가세연 무리들은 친문 세력에서 가장 밑바닥 육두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험한 일 시키는 건데, 밑바닥 사냥개가 사냥 능력을 잃어버리면은 잡아먹죠. 이번에 이근이라는 사자한테 걸려가지고 다 반신불수 됐거든요. 그럼 잡아먹을 겁니다. 문재인하고 윤석열이 잡아먹을 거예요. 바로 감옥행이에요. 그리고 감옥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아까 감옥 얘기했잖아요. 감옥이야말로 진짜 자존감과 자기애가 없으면 못 버티는 곳이에요. 자존감이라는 건 뭐냐? <clears throat> 내가 실수할 수 있어. 실수를 해서 감옥 갔어요. 그러면은 아, 내 실수를 어떻게 극복할까? 스스로 계속 성찰하면서 개발하는 거고, 저같이 진실을 얘기했다 감옥 간 사람은 거기 완전 그러면 진실을 제가 완전 갖고 있으니까 거기 그냥 완전 제 휴양지예요, 휴양지. 어. 저는 일 년, 일 년 동안 한, 완전히 제가 조작을 못 잡았을 삼 개월 정도 빼고는 한 구 개월을 제가 거의 휴양지에 있다 왔다는 느낌 정도로 하루하루 매일 신나게 지냈고, 아니, 내가 진실을 잡았는데 감옥을 보냈어? 야, 이거 내가 보상금 최소한 몇백억 받겠네? 매일매일 신났어요. 하루에 삼억씩 계산하면서. 그러니까 이 자존감이라는 거는 감옥에서 제일 중요한데, 이런 자들, 김용호, 김세의 이런 자를 감옥 가면요, 이제 벽 긁고 막 미치는 거죠, 이 사람들 이제. 진짜 범죄 저질렀는데 자기 애도 없는 자들. <clears throat> 강용석이는 좀 신나게 지냈는데, 강용석 그거는 도도만 그 공문서 경범죄고, 지금 들어가는 그 너희들 범죄는 <laughs> 다 중범죄고, 강용석이 내가 볼 때 도도맘 때 빠져나온 거는 문재인과 딜을 쳤던 것 같아요. 보수 인사가 일 심에서 구속된 게 이 심에서 무죄 나온다는 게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때 딜을 쳤던 것 같아요. 무죄 나올 때. 문재인이나 윤석열이하고. 말뚝이님, 그러니까 강용석이 맨날 신났겠지, 들어와서. 어. 절대 무죄 못 나옵니다. 일 심에 문재인 정권에서 보수를 탄압하려고 잡아들였는데 일 심에 구속된 자가 이 심에 무죄가 나온다? 집이는 몰라도? 전혀 이상한 얘기예요. 그리고 그 재판 지금 왜 대법원에서 아무것도 안 해? 말뚝이님, 이태, 억태님 당연히 장수보다 변, 변희재님. 말뚝이님, 남자분이 오로지 탄핵무효. 예, 디데이님, 안정권 승소 축하는 다시 죄송합니다. <laughs> 예. 달코미님, 오늘 많이 웃으, 웃으셔서 보는 저희도 기분 좋습니다. 예. 이번에 그 같은 이근대위가 가세연 잡는 방식이 제가 볼 땐 전형적인 무인 스타일이거든요. 그 말 많이 안 하고 직선으로 확 들어가는데 재밌는 싸움을 보는 거고, 어, 이근대위가 무인인데 문인적 능력이 있다면은 저는 문인인데 사실 좀 무인 기질이 있는 스타일이죠. 어, 그래서 이런 스타일들은 싸움판을 키우는 걸 좋아하는데 저는 뭐 이거 그냥 홍석현까지 끌고 가버릴게요. 이거 문재인 홍석현까지. 싸움판이 크면 클수록 더 신나는 사람들이 무인들입니다. 아, 버지니아 군사대학을 무시한다고? <laughs> 진짜. 와. 뭐, 뭐 어떻게 하겠어요. 무식해요. 무식한 자들인데 뭐 어떻게 하겠어요. 버지니아 군사대학이 뭔 줄 알아야지 뭐 평가를 하지. 아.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일곱 시에 삐딱선 방송하는지 모르겠고, 여덟 시에는, 어, 당분간은 늘 이 가세연 이근 싸움에 대해서 이근대위를 지원하는 조덕제 티비 방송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 시에는 락티비가 있습니다. 내일은 여섯 시니까, 아, 조, 조갑제, 아, 조덕제 얘기하는데 조갑제 요새 윤석, 아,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추미애하고 윤석열이 지금 싸움하는 그, 한마디로 연기하고 있는데, 제가 증거들이 됐잖아요. 감찰 안 해요. 감찰 안 하는데 감찰하는 것처럼 사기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 거기에 헷갈려 넘어가는 거죠, 보수 금붕어들이.
이근대 wingsuit 영상 올렸네요. 저는 근데 이런 스포츠는 저는 이 스카이다이빙이나 wingsuit 이런 거는 저 도저히 저는, 예. 전 차라리 격투로 하면 해야지 저, 저거는 저 도저히 못해요. 어. 돈 얼마 줘도 스카이다이빙이나 wingsuit는 저, 제가 이번에 보니까 이 낙하산 없이 뛰는 스카이다이빙 있던데, 와, <laughs> 뭐, 어, 저는 그걸, 와, 굳이 안 해도 될까, 뭐 그럴 정도 생각이니까. 어. 자, 오늘 방송 마치고요. 예, 우리 동맹 채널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